핵무기 족쇄 사라졌다. 미러 핵군축조약 뉴스타트 5일 종료. 2026년 2월 5일 인류의 핵전쟁 억제력을 지탱해 온 마지막 보루인 신전략무기감축협정 New START 뉴스타트 2 공식적으로 종료되었습니다. 1960년대 말부터 이어져 온 미국과 러시아 구소련 포함 간의 핵통제 시대가 50여 년 만에 마침표를 찍게 된 것입니다. 이 조약의 종료가 갖는 의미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입장. 1. 왜 2월 5일이 마지막인가요? 조약의 한계. 2011년 발효된 뉴스타트는 원래 10년 만기였으나 2021년 한 차례 5년 연장을 결정했습니다. 규정상 추가 연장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오늘 2026년 2월 5일로 법적 효력이 완전히 사라진 것입니다. 실질적 중단 상태. 이미 2023년부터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전쟁 등을 이유로 조약 참여 중단을 선언했고 양국 간 현장 사찰과 정보 공유도 사실상 멈춘 상태였습니다. 2. 트럼프의 new game. 핵군축 대신 더 나은 합의. 트럼프 대통령은 기존 조약을 연장하는 대신 새롭고 더 나은 합의 better agreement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중국 포함 요구. 트럼프는 미러 양자 구도를 넘어 중국까지 포함된 다자간 핵통제 협상을 주장합니다. 중국의 급격한 핵 전력 증강을 견제하겠다는 의도입니다. 만료되면 만료되는 것. 지난 1월 인터뷰에서 그는 조약이 만료되면 그뿐이다. 우리는 더 강한 위치에서 협상할 것이라며 여유로운 태도를 보였습니다. 핵시험 재개 검토. 트럼프 행정부는 타국의 위협에 대응한다는 명분으로 중단되었던 핵무기 시험 재개 가능성까지 시사하며 압박 수위를 높이고 있습니다. 3. 핵군비 경쟁의 서막. 전문가들은 조약 종료 이후의 상황을 매우 우려하고 있습니다. 투명성 상실. 서로의 핵시설을 감시할 수단이 사라지면서 상대의 전력을 과대평가하여 더 많은 핵무기를 만드는 최악의 시나리오 기반 군비 경쟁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무제한 배치. 이제 양국은 전략 핵탄두 1550기, 투발수단 700기라는 제한 없이 원하는 만큼 핵무기를 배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NPT 체제 위기. 핵보유국들이 군축 노력을 포기하면 비핵국들의 핵 확산 금지 조약 NPT 준수 의지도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요약하자면 오늘을 기점으로 세계는 법적 제한이 없는 핵의 시대에 진입했습니다. 트럼프는 이 혼란을 지렛대 삼아 중국을 끌어들이는 새로운 판을 짜려 하지만 그 과정에서 발생할 불확실성과 군비 경쟁의 비용은 전 세계가 떠안게 된 상황입니다.